아, 청국장 끓이려고 저거.
아까 금방 만든 청국장 넣었어요 벌써?
아예 안 넣었어요. 그 방에 있잖아. 이거는 아, 김치 넣어야지.
김치를 이래 넣어요?
청국장에 김치 넣어야지. 김치 안 넣으면 뭐 맛으로.
이게 묵김치죠?
아니야? 아, 올해 한 건 아니, 아, 올해 한 건 작년에 한 거지.
아니, 청국장에 금방 한 거는 맛있어요? 아니면 좀,
아니, 이따 하는 걸 넣어야 맛있지.
아, 좀 신맛이 나는 게 더 나아요?
금방 한 건 맛이 없어. 아, 그럼요.
제가 청국장 하나 갖고 올까요 그럼?
아니, 그거 가져오는 거는 안에 가서 내가 칼 가지고 가서 고기 썰는데. 돼지고기 그 재워놓은 거 그거 먹.
버섯도 넣어요?
아니, 버섯이 있으니까 연구 끓여 먹으려 하다가 그냥 버섯 넣는 게 아니고 그냥 있으니 넣는 거.
아, 기왕이면 저 고급으로 해 먹는다.
아, 고급으로 해 먹는 거 <laughs> 좀 되니까 사가지고 안 제가 되니 이거.
<laughs> 참 미치겠다. 고사리 팔으라는데 다 팔고 고사리도 <laughs> 팔게 없고 청국장 팔으라는데 청국장 팔 것도 있고 없고 나 이게 참. 아, 근데 이게 영상 촬영하는 사람들이 자꾸 팔으라 그래서 큰일 났네 이거.
택배를
<laughs> 자꾸 팔으래 자꾸.
그거 문제 말하면 어떻게 해 그걸.
그러니까 한 덩어리라도 보내달라니 그 한 덩어리를.
아이고, 한 덩어리라도 배부터 배꼽이다 그지 그 참나 우리.
아이고, 배보다 배꼽이 더 크대. 택배비에다가 한 덩어리 5,000원. 아이고, 여기 다음에 만들 때. 근데 가면서 뭐 택배비가 맞아. 택배비가 여기에 청국장이 금방 만든, 아, 금방 만든 건 아니고 몇 3일 전에 해놨다 오늘 이제 절구에 찌어갖고 만든 거를 손질한 걸 여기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돼지고기가 들어가야 된대.
아니, 돼지고기 이거 집에 있으니까 넣지. 없으면 그냥 끓여 먹지.
그게 양념한 돼지고기 아닌가요?
맞아요.
야, 오늘 금방 만들어 갖고 한 청국장 먹어보겠네. 금방 만든 청국장 넣어갖고 버섯 넣고 지금 만두 누님이 돼지고기를 또 썰어요. 이렇네 이거 까먹네. 요즘 날은 장갑을 저기다 놔두고 또 와갖고 찾으러 가지를 않나.
어디를?
정선이 뭐가 있어.
<laughs> 장갑을요. 마음에, 옷도 그래요. 옷도 마음에 드는 게 있고, 마음에 안 드는 게 있고 그래.
아이고 좋더라고. 아주 장갑 희한하게 뜨셔.
아니, 따뜻하고 왜
보통 제가 1년에 겨울에 장갑을 3커리, 4커리 사요. 그렇게 잊어버려.
불편하죠?
거기다 뭐 넣었어요? 금방 마늘 넣었어요?
아, 마늘. 우리 이 물은 아주 지하 암반수기 때문에 엄청 좋아요. 물이. 그래서 그냥 간 보려면 그냥 막 썰어놓은 게 있어. 썰어놓은 게 있어.
조금 더 끓여야 돼요?
네, 조금 더 끓여.
아. 그러면 얼른 한다 그러려고.
안 해. 싫어. 안 해도 뭐 충분히 먹고 사는데 내가.
됐어요, 이제? 어느 정도 끓으면?
예, 됐는데 짜. 이거 큰일 났다. 물을 좀 부어야 돼. 이 물을 부어갖고는 끓여야 돼, 좀.
짜다고요?
아, 짜.
짜면 못 먹어.
아, 안 돼, 안 돼.
난 짜가운 건 못 먹어.
아니야, 짜면 안 돼. 아니, 이게 김치가 짠 걸 생각을 못하고, 그 지름한 걸 그냥 여러 번 다시다 넣지 말 걸, 조금만 넣고 말 걸.
예? 예.
에이, 다시다 마이너스 그래. 아유, 괜찮아. 근데,
물을 좀 조금 더 부어요, 그럼.
맛있는데, 진짜, 아이.
아니, 물을 좀 더 부라고, 그럼.
물 또 부으면 이제 퍽퍽 끓여야 돼.
좀 더 끓으면 되지.
아, 팍팍 끓여내. 그리고, 아니, 나 조미료를 많이 안 넣는데, 원래 조미료를 좀 더 넣어야 되겠다. 물을 너무 많이 부어. 절대 안 좋대.
야, 밥이, 이게 여기 좁쌀 뭘로 떠 있었지?
찹쌀, 좁쌀.
이야.
또 맵쌀.
밥 많이 잡어요? 조금 잡어요? 예?
조금.
조금만?
이제, 아니, 속이 가라앉았다니까, 소주 한 잔 먹어갖고. 그러니까, 아시 많이 잡숴. 그거, 밥, 나는 어제 그 밥을 먹어서 그런가 봐, 아무래도.
저는 많이 못 먹어요.
아니, 이거 이거, 해, 이건 웃기는.
야, 금방 한 청국장을
이게 원래, 근데 이게 청국장이 끓이고 그런 냄새 안 나요.
예. 끓이면, 아니, 냄새 좀 나면 어때?
예. 아니, 냄새 나는데 끓이면 냄새가 덜 난다고.
원래 청국장 냄새 나는 건데, 뭐.
아니, 돼지고기를, 나는 원래 돼지고기를 잘 안 먹어. 근데 그 아저씨는 돼지고기를 되게 좋아해.
잘 먹으면 좋지, 뭐.
아니, 글쎄, 그러니까 우리 집에 들어오면 나는 올해도, 그러니까, 왜 냉장고 저쪽에.
아니, 뭐, 동네에서 돼지 한 마리 그때 잡았다 그러지 않았어요?
잡아갖고.
구정 때?
그게 그거요. 그 고기 지원한 거.
근데 이 동네 한 마리 잡아갖고 되나? 그 집들이 많은데.
어머나, 뭐이 많아요. 1반, 2반, 3반 이래 있거든요.
아, 저쪽 너머는 아니지, 참.
근데 고기 반수로만 나눠주지. 아니요. 아니고 저쪽 밑에도 아니고 여기 있는 거는요. 집이 그러니까 여섯 집인가 그것뿐이 안 돼요. 그리고 한 마리 잡아갖고 자기네 먹고 그게 뭐 그럼 되지 뭐.
자, 먹어봅시다. 이게 숟가락이 저쪽에 없나?
그래서 아니 이거 담가버렸어 내가 아까. 아이고 어떻게 이거 담가 안 건드렸어. 예, 그
자, 먹어봅시다.
이거 또 있어 숟가락. 이거 아까 가자. 이건 그냥 고사리 볶아 먹어야 돼. 고사리 이게 맛있어. 이건 저 매니 꼴집이라고 얘기했지요. 그 양반이 어떻게 하는지 아나. 저 고사리를 팔잖아요. 자기 뜯은 거하고 팔다가 이 고사리하고 그냥 막 섞어 그래. 섞어.
그래갖고 이래 더 맛있는 것 같네. 아, 이 청국장 금방 만들어서 끓여 먹어도 되는구나.
아, 그럼요. 아, 비시장도 그래요. 금방 만들어서 먹어.
아, 맛이 다르다, 야. 집에서 만든 게 더 맛있어, 확실히. 어.
아니에요. 확실히 더 괜찮지, 구수하고.
네.
내 농사 짓는 건데, 뭐. 그러니까 내가, 응.
잡숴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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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숴봐요. 아, 확실히 다르다. 맛이 다 틀려. 더 맛있어요.
돼지고기 안 좋아하면 그건 넣지 마는 건데, 내가.
아니, 아니, 괜찮아요. 뭐 조금 조금 넣는 거야, 뭐.
아, 조금 많이 넣지 않아, 조금. 이거, 저걸 먹어야 되니까 어떻게 할 수 없이 내가.
확실히 다르네.
아니, 산 거 갖다 끓여 먹으니까 냄새가 안 나.
아니, 금방 만든 거 갖고 끓이니까 맛있어요. 맛이 엄청 좋아. 제가 지금 먹어봤잖아요. 아, 그래서 사람들이 집에서 만든 걸 사 먹으려고 그러는구나.
산 끓이면 별로 맛이 없는데.
아, 금방 만든 걸 요건 이제 요렇게 뭉쳐놨고, 몇 개 되지도 않아요. 이게 며칠 동안 이거, 아이고, 삶아갖고,
아이고, 삶은 거 8시간 삶아야 돼, 또.
띄워가지고 절구에 찧어갖고 이게 만든 게 여기 몇 덩어리야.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한 10개 되나? 이거 뭐 동네 사람 먼저 주문한 사람 주거나 뭐 만두누님 잡수거나 하면은 개코나 뭐. <laughs> 개코라 그러면 안 되지, 방송에서. <laughs> 자꾸 이게. 아니, 근데 고사리로 해서 볶아요.
아, 쪄서 먹으려고.
어.
아니, 이거는 먹어야 돼. 응?